오늘은 현직 변호사가 답변해드리는 음주운전 Q and A 시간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저희 카페로 오셔서 편하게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이 년 유월 음주운전 일 점 영팔 퍼센트 적발 후 면허 취소 상태입니다. 이십이 년 십이월 영 점 일영삼 퍼센트로 무면허 음주운전으로 적발됐고요. 정신 못 차리고 운전대를 잡아버렸네요. 너무 짧은 기간이고 수치가 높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실형 가능성은 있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육 개월 사이에 두 번 적발이면 음주운전 상습성이 있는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무면허 운전까지 있으므로 재범의 위험이 높다고 평가합니다. 경제적 여유가 있으면요, 변호사님 상담 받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실형 가능성은 일반 이진아웃보다는 비교적 높아요. 육 개월 만에 두 번 적발은 흔치 않은 사건이거든요. 게다가 영 점 일 퍼센트 초과입니다. 죄질이 안 좋아요. 너무 안이하게 생각한 자신의 잘못을 진지하게 반성하고 재범 방지를 위한 노력을 다했다는 사실을 재판장님한테 보여주면 선처 받을 수 있으니까 어, 이 사건은 법률 전문가와 꼭 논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신호대기 중 풋브레이크에서 발이 떼어져 같이 대기 중이던 앞차를 받았습니다. 앞차에는 운전자 및 동승자 두 분이 탑승해 계셨으며 경찰 출동 후 음주 측정했을 때 측정치 영 점 일사 퍼센트였습니다. 피해자분들은 한방병원에서 통원 치료를 받고 계십니다. 오늘 보험사에서 문자가 와서 면책금 오백만 원 입금해 놓은 상태입니다. 민사비는 보험사 통해서 하고 형사비는 직접 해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피해자 두 분에게 각각 어느 정도 합의금을 제시해야 될까요? 피해자들께서 합의를 해주시면 처벌 불원서, 합의서 등을 꼭 받아야 하나요? 만일 너무 높은 금액으로 합의금을 부르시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음주운전 초범인데 농도 영 점 일사 퍼센트에 인피 두 명이네요. 그런데 정차 중 브레이크 놓친 사고네요. 피해자들은 한방병원 치료 중이고요. 이건요, 마디모 사고 감정 받으시기 바랍니다. 피해자들 다치지 않은 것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피해자들이 다치지 않은 것으로 나오면 대인피해에 빠집니다. 그럼 단순 음주운전 초범으로 처벌을 받게 되고 초범은 벌금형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저라면요, 합의는 하지 않을 것 같아요. 마디모 감정 결과 나올 때까지는 기다릴 것 같습니다. 보험사에도 감정 결과 나올 때까지 피해자들한테 치료비 지급하는 거 잠정 중단해달라, 또는 가급적이면 치료 내역에 대해서 꼼꼼히 체크해달라, 이렇게 요청할 것 같고요. 물론 음주운전 잘못한 것 맞습니다. 그런데 브레이크 뗀 속도로 부딪힌 건요, 안 다칠 가능성이 훨씬 높죠. 저도 교통사고 여러 번 당했는데 괜찮았어요. 가해자가 음주운전이고 무면허 운전인 것은 괘씸하죠. 그런데 안 아픈데 굳이 병원 가서 치료받을 필요는 없잖아요. 물론 정말 아프면 병원 치료 받으셔야 합니다. 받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그래도 합의한다면 피해자 두 분에게 각각 어느 정도 합의금을 제시해야 될까요? 어, 아주 경미한 사고입니다.
한 분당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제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해자들이 합의해주면 처벌불원서, 합의서 꼭 받아야 하나요? 합의서하고 피해자 신분증 사본은 꼭 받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합의서 효력 인정받을 수 있어요. 처벌불원서는요, 합의서 안에 포함된 것으로 보니까 굳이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만일 너무 높은 금액으로 부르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합의하지 마시고 공탁하세요. 검사나 재판장도 사고 피해가 어느 정도인지 다 확인합니다. 초범이고 합의금이 너무 높다 그러면 공탁으로도 충분하다고 봐서 선처를 해줄 것입니다. 오늘 질문에 대한 답은 여기까지입니다. 질문은 가급적이면 저희 유튜브 영상 더보기에 있는 네이버 카페 주소를 클릭해 카페로 오셔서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질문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충만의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